4월 총선을 통해 국회에 재입성한 박성준 중구성동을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중구청 이전으로 신당 일대 발전을 도모하고 상임위원회는 교육위를 택해 산적해 있는 지역 교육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박성준 중구성동을 의원이 22대 국회에서는 상임위원회 활동을 교육위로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위 활동을 통해 중구 성동구 관내 국공립고등학교를 자율형 공립고로 전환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과밀학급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통폐합을 통한 중학교 신설도 약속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상임위를 여러 곳을 다녔는데 지역민들이 이제 교육 문제에 워낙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제가 22대 때는 좀 교육위에 가서 지금 학교 신설 문제, 학교 재배정의 문제 이런 것들을 좀 더 치밀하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거기까지 좀 고려하고 있습니다.
남산 고도 제한과 관련해서는 주민 맞춤형 완화 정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중구청사의 신당동 이전, 지역 재개발 등과 연계해 고도 완화 효과를 더 높인다는 전략입니다.
재개발, 재건축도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신당 8구역, 9구역, 19구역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면 청사가 이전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어떤 재개발, 재건축도 만들어갈 수 있고 또 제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남산 고도 제한이라는 부분도 이걸 계기를 통해서 좀 더 뭔가 물꼬를 더 틀 수 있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녀 성장수당 지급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만 18세 이하 자녀 1인당 월 50만 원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학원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연간 최대 500만 원까지 학원비 소득공제를 추진합니다.
그러면 일정 부분 정도는 소득공제를 한다고 하면은 그것도 지금 얘기한 것처럼 아이들에게 어떤 커나가는 성장에 있어서 교육 문제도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원비 소득공제와 관련된 제가 이제 22대에서 법안 발의를 해서 실질적으로 제가 그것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중구 청소년 수련관과 옥수 종합사회복지관의 전면 재건축을 통해 복합문화체육 스퀘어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